안녕하세요. 한국공론포럼 박태순입니다. 우리가 그 공론장의 주요 단계와 과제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오십오 강 어, 마지막 시간입니다. 의사결정과 합의문 작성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고요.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인 합의문 작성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공론장 논의를 쭉 한 다음에 어, 서로 논의 결과를 정리하게 되는데, 그 논의 결과를 정리하는 것을 합의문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합의문의 의미를 살펴보면, 합의문은 공론장 논의에서 합의한 내용을 문서로 작성하는 것이다. 당연한 얘기죠. 그리고 합의문은 참, 참여자 전체의 동의에 기반해서 작성을 하게 됩니다. 실제로 합의한 내용을 하나씩 하나씩 다 확인을 하면서 작성을 하게 되거든요. 합의문의 구조를 이렇게 살펴보면 공론장의 구성 목적과 진행 개요에 대해서 육하 원칙에 기반해서 작성을 하게 되고요. 공론장 의제별 합의사항에 대해서 기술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운영자와 참여자 이름을 기록하게 됩니다. 그리고 필요한 경우에는 서명 날인하게 되죠. 합의문을 이제 잘 작성을 해야 됩니다. 합의문은 수려한 문장으로 작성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다음과 같은 다섯 가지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명확성입니다. 명확해야 되죠. 그래서 어, 합의문의 내용에 이론이 없도록 명확하게 기술해야 됩니다. 이해관계가 없는 제삼자가 봤을 때도 문장이 의미하는 바가 뭐 무엇인지를 충분히 이해할 수 있도록 작성을 해야 되고요. 일시, 장소, 주체, 실행 내용, 실행 방식 등을 구체적으로 기술할 필요가 있고요. 특히 모호한 표현 같은 것을 사용하면 안 됩니다. 예를 들면 뭐 성실히 노력한다, 최선을 다한다, 함께 노력한다. 노력한다라고 하는 것이 뭘 얘기하는지 모호하잖아요. 이런 표현은 어, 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합의문 작성 원칙 두 번째는 공정성입니다. 호칭을 통일하는 것이 바람직하고요. 일상적으로는 직위 같은 걸 생략합니다. 다양한 이해관계자가 관여하는 경우에 주어 선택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기술 분량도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의정부 시는 무엇 무엇을 어떻게 한다라고 기술했다면 그 다음에는 어, 의정부 시민사회는 그 다음에 거의 비슷한 분량으로 동일한 방식으로 기술을 하고, 그 다음에는 뭐 또 주민단체는 이렇게 그 내용에 있어서 균형을 맞추는 것이 주어 선택과 그 내용과 분량에 있어서 균형을 맞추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감정이 포함된 언어나 형용사 같은 것은 지양하는 것이 좋습니다. 뭐 예를 들면 존경하는, 뭐 심각한, 원만한 이런 형용사 같은 것은 오해를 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표현은 가급적 지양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세 번째는 용이성이죠. 쉽게 써야 됩니다. 그래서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작성을 해야 되고, 전문 용어 사용은 가, 가급적이면 피하는 게 좋은데 불가피한 경우에는 각주 등을 통해서 그 의미를 정확하게 해설해 줘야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합의문에는요, 향후 대책에 관한 내용이 정확하게 기술돼야 됩니다. 하, 현재 합의한 내용만 어, 기술하는 것이 아니라 이 이후에 무엇을 할 것인가, 또 그 이 이후 실행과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기술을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죠. 그래서 이후 실행 관련 내용이 포함돼야 되고요. 합의 내용을 어떤 과정과 방법을 통해서 모니터링 할 것인지가 포함돼야 됩니다. 만약에 이 부분에 관한 논의가 부족하다면 추가적인 논의를 통해서라도 이행 과정에 관한 내용이 포함이 돼야 되죠. 또 합의된 내용의 변경이 불가피한 경우에는 어떻게 할 것인지 등에 대한 내용도 합의문에 포함되는 것이 당연하겠죠. 마지막으로는 이제 책임성에 관한 부분이에요. 책임성은 합의된 내용을 누가 어떤 방식으로 이행할 것인지라고 하는 것을 정확하게 기술하는 거죠. 시는 무엇을 할 것인가, 시민사회는 무엇을 할 것인가, 주민단체는 무엇을 할 것인가를 정확하게 기술을 하는데요. 이것을 모호하게 해놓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누가 무엇을 언제까지 어떤 방식으로 이행할 것인지를 정확하게 기술을 해서 이행하지, 이행했는지 안 했는지를 제삼자가 봐도 충분히 판단할 수 있을 정도로 정확하게 기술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행을 하지 않았을 경우에 어떤 조치를 취할 것인지도 기록해 놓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공론장에서 합의문을 만드는 경우에 이 합의문의 효력이 어떻게 될까요? 공공기관이 참여하는 경우에는 규정이나 조례 등을 제정해서 진행을 함으로써 합의 결과의 공신성을 높일 필요가 있죠. 그래서 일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공론장에서 합의가 이루어지면 그 합의 결과가 공신성을 얻기 위해서는 제도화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뭐 법으로 만들어진다든지 정책화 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주민에 의한 자발적인 공론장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를 제도화하기 위해서 의회나 행정과 끊임없이 담론을 형성해 가면서 제도화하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죠. 따라서 이렇게 주민에 의한 자발적인 공론장이 만들어지는 경우에는 공론장의 구성과 운영 과정에서 의회나 공공기관과 지속적으로 긴밀한 소통을 하면서 이게 제도화될 수 있도록 노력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합의문의 효력이라고 하는 것은 관련된 법이 있느냐 없느냐라고 하는 것에 의해서라기보다는 어, 공론장을 구성하고 운영하는 과정에서 갖게 되는 정당성, 즉 구성의 포괄성이라든가 운영에서의 공정성이라든지 논의 결과에 있어서의 합리성이라든지 또 참여자가 얼마만큼 그 합의문의 내용에 대해서 지지하느냐라고 하는 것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다. 즉 합의문의 효력이라고 하는 것은 공론장의 구성과 운영 과정에서 거기서 모인 사람들이 얼마만큼 그 합의문에 대한 내용을 지지하느냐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합의문 작성 사례를 같이 한번 살펴보면요. 실제로 작년에 했던 건데요. 의정부 생활 폐기물과 소각 및 처리시설 문제 해결 시민공론장 이렇게 해서 어, 거기 같이 참여했던 시민참여단이 합의문을 작성한 겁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의정부 시민의 자발적 신청에 의해 구성된 시민참여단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일일, 팔일, 십오일 총 삼 회에 걸쳐 의정부 생활폐기물과 소각 및 처리시설 문제 해결 방안 도출을 목표로 시민토론회를 개최하였다. 시민참여단은 그동안 생활폐기물과 소각시설 관리 실태, 소각장 규모와 최적 대안, 주민 수용성 제고 방안, 후보 부지, 필요 재원 마련 방안, 건강 및 환경 영향 최소화 방안, 자원순환 촉진과 시민참여 방안 등을 주제로 심도 있는 논의를 진행하였고 각 주제에 대해 합의안을 도출하였다. 이제 시민참여단은 그 합의안을 공론장 제안자인 의정부 시장에게 제출한다. 시장은 시민공론장을 통해 도출된 시민의 의견을 최대한 존중하여 정책에 반영하기를 바란다. 이렇게 해서 어, 날짜 쓰고 시민참여단 일동 이렇게 해가지고 합의문을 작성을 했고요. 그 내용을 이제 쭉 기술을 하는 거죠. 그래서 뭐 생활 폐기물 관리 방안에 대한 의견, 그 다음에 소각시설 규모와 최적 대안에 관한 의견, 뭐 기타 필요 재원 마련 방안에 관한 의견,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쭉 이제 기술을 하고 마지막에 참여자들 명단을 제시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공론장 합의문 작성에 대해서 함께 공부를 하였습니다. 우리가 지난 이월부터 공론장과 권력 감수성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공부를 해왔는데요. 오늘 오십오 강으로 이번 시즌 강의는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관심을 갖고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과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